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우리 새벽 예배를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며 말씀 붙잡고 더욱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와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주님께서 이 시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임재하여 주시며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 주님께서 우리 각 심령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더욱 하나님 앞에 간절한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확신에 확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믿습니다. 하나님 더욱 확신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할 수 있는 시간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건지시며 이기게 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마음껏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새벽 기도 가운데 하나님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말씀 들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 붙잡고 더욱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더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 장 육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스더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 장 육 절입니다. 우리 이 장 십구 절부터 삼 장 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 모르드개가 대물, 대궐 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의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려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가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어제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에스더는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가 되었고 왕이 에스더를 위하여 크게 이렇게 잔치를 베풀어주고 각 지방의 세금까지 면하여주며 큰 상을 내릴 정도로 이 왕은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을 너무나 기뻐하고 좋아했습니다. 이 장 십칠 절의 말씀 보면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였기, 사랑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이제 어, 삼촌의 딸인 이 에스더를 자신의 딸과 같이 양육하여, 양육한 이 모르드개에게 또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자기가 이렇게 양육했던 딸처럼 여겼던 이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고, 왕은 그 에스더를 너무나 사랑하고 있으니 이 모르드개도 얼마나 큰 기쁨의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왕후가 된 에스더를 통해서 어쩌면 이 모르드개도 큰 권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도 가졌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왕후가 되었지만, 에스더는 왕후가 되었지만 여전히 자신의 종족과 민족에 대해서는 말하지 못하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모르드개는 왕궁 안에 있는 이 좋은 관직을 얻을, 얻을 것처럼 보였지만 십구 절에 보면 대궐문에 앉았더라라고 말씀하며 왕궁의 어떤 이 관직 정도 받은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습니다. 왕궁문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이렇게 모르드개가 감당하고 있을 때에 우리 이십일 절에 일어난 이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의 이 왕 암살 계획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왕에 대한 원한을 품고 왕을 죽이려 했던 이 빅단과 데레스의 음모를 알게 된 모르드개는 왕후 에스더에게 알렸고, 에스더는 이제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알리게 됩니다. 이렇게 중요한 사실을 고함을 통해서 왕은 안전할 수 있었고, 또 이 음모를 꾸몄던 두 사람은 나무에 달려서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다음에 이제 벌어질 일이 무엇입니까? 왕이 자신의 목숨을 구한 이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이런 일을 알려준 사람을 칭찬하고 아마 보상, 큰 보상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왕을 죽이려는 두 사람의 계획은 완전히 무산되었고 그 사실이, 그 일이 정말 사실이었고, 이 계획을 알려준 모르드개는 왕의 목숨을 살려준 이 큰 보상을 내려야 하는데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 궁중일기에 이번 사건을 기록하였다라고 하고, 이렇게 큰 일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을 이렇게 마무리하게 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에스더 말씀의 이 뒷부분을 알고 있기에 이 궁중일기에 기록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기록해 둔 것을 통해서 나중에 이 모르드개가 큰 도움을 받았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모르드개는 너무나도 아마 이런 상황이 믿기지 않고 힘들 것입니다. 왕을 구해준 사실이 있는데 그것을 아무런 뭐 보상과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사건이 마무리되는 일을 보면서 모르드개는 아마 어려 마음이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딸과 같은 에스더는 왕후가 되었지만 높은 관직도 없고 왕의 목숨을 구했지만 아무런 보상이 없는 상황이 아마 이해가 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르드개는 이런 상황 가운데 흥분하지 않고 자신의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모르드개가 페르시아 이 왕을 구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것이 있고 이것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기에 그는 자신의 위치에서 충성을 다하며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하나님의 이름이 비방받지, 비방받지 않도록 자신의 삶 가운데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종들은 상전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하고 존경할 자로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이유는 믿는 자가 올바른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과 말씀이 무시당하거나 비방받지 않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에베소서 육 장 오 절에서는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고 말씀합니다. 믿는 자는 성실한 마음으로 상전에게 순종하며 이런 것들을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이 칭찬을 받을 수 있도록 성실하게 열심을 갖고 자신의 일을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믿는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것에 힘을 내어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또한 교회에서 등 자신의 주어, 자신에게 주어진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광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모르드개 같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자신을 알아주지 않더라, 않더라도 정말 도리어 힘들게 할지라도 말씀에서는 순종하며 감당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에서는 제가 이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인이여 주인을 존경하고 그 권위에 복종하십시오. 선하고 친절한 주인에게만 아니라 악하고 나쁜 주인에게도 복종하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부당하다 여기는 상황에서도 우리는 순종하고 마음을 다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선을 행하는 것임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죄를 짓게 하는 일에는 우리가 순종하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 이 에스더 삼 장을 보면 이 왕을 구한 모르드개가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이 아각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도리어 높은 지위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왕의 명령을 따라 모든 신하들이 이 하만 앞에서 무릎을 꿇고 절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절을 하지 않고 무릎도 꿇지 않습니다. 이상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충성스러운 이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지금 절하지 않습니다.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하만에게 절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더에게는 자신의 민족을 숨기라고 이야기했지만 모르드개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자신이 유다인임을 밝히게 됩니다. 유다인이었던 모르드개는 이 아말렉 왕 아각의 후손인 이 하만에게 지금 절하지 않고 있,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말렉과 전투를 벌였던 유다인으로서 하나님께만 충성하기 위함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모르드개는 자신의 신앙 때문에, 믿음 때문에 지금 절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불순종이 아니라 자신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 것이고, 자신의 유, 자신이 유다인임을 밝힐 것은 자신의 믿음을, 자신의 정체성을 지금 밝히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하만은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 여기고 정말 유다인 모두를 멸하고자 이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렇지만 모르드개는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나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하들이 권하고 이야기하지만 자신은 그 믿음 때문에 절하지 않겠다라는 그 믿음의 확신을 갖고 나아갑니다. 우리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주어진 곳에서 이렇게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합니다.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선을 행하며 순종하며 자신의 주어진 것을 최선을 다하는 삶이 하나님께서 영광받는 삶입니다. 하지만 순종하지만 죄를 짓게 하는 이 말에는, 죄를 짓게 하는 행동에는 우리가 순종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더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낼 수 있지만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더욱 우리가 존중히 여기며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곳에서 순종을 하며 최선을 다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까탈스럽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선을 행하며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에게 마땅한 삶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먼저 기억할 것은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정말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것에 더욱 힘을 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믿음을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채움과 자신의 편함을 위한 정말 삶의 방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힘을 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모르드개의 삶을 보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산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목소리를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부단히 애쓰고 그 믿음으로 살아갔던 모습들, 자신의 목숨이 위태해지고 자신의 민족이 어려울지라도 자신의 그 신앙과 믿음과 죄를 짓지 않는 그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도 이 죄와 멀어지는 죄를 단, 단호히 끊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죄를 짓지 않는 그 모든 모습 가운데 최선을 다하며 선을 행하며 정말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볼 때 기뻐하실 수 있는 우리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를 존중히 여겨주시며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오늘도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의 뜻과 우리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곳에서 최선을 다하며 힘을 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하나님, 죄를 짓는 곳에는 우리가 멀리하고 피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단호히 끊을 수 있는 믿음의 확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존중하며 하나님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함께 기억, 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오늘도 함께 기도하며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죄를 단호히 끊고 멀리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은 군만클럽이 있습니다. 귀한 전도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저녁에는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정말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는 우리 드림센터 건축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삶, 주어진 삶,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렵과 힘듦이 있을지라도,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선을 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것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 힘을 내게 하며 열심을 갖는 우리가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선을 우리가 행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기 원하오니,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비방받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에 대해서는 단호히 끊고 멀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을 존중히 여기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섬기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죄, 죄에 대해서는 멀리하며 끊어지며 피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기억하여 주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힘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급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정말 삶으로 살아가는 오늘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군만 클럽이 있습니다. 하나님, 교회의 문턱이 낮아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전도대상이 우리 교회에 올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귀한 정말 기회의 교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이름이 정말 영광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수고하고 애쓰는 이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섬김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수요예배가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임재가 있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정말 놀라운 채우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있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말씀의 능력을 주시며 주의 요한복음 말씀, 요한일서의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선포되어 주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드림센터 건축 가운데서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모든 정말 준비될 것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같은 마음을 품고 함께 준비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부족한 것들이 없을 수 있도록 놀랍도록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날마다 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이 하나님 뜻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응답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더욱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간절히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